정은주는 나의 반신이다. 그녀는 전도인의 아내로서 타인이 모르는 고초를 감수했을 뿐 아니라 마지막으로 췌장암의 병고를 겪고 1988년 1월 30일 오후 4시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73세의 그녀의 일생은 전주기전여고를 나와 만주에서 조산원 자격을 취득한 후 1946년에 나와 결혼, 40년 이상 동고동락해왔는데 나로서는 전도한다는 핑계로 그녀를 너무나 방치 고생시킨 일이 한스럽기 짝이 없다. 태천의 농촌 한 구석의 외딴 집에서 다만 믿음 하나로서 만사를 견디어 주었기에 나의 독립전도가 가능했음을 어찌 부인하리요. 그녀는 여자이면서도 남자다운 씩씩한 성격이었기에 남달리 정의감이 셌고 군대 시절 간호장교 육군병원의 책임자로 지냈을 때도 상사의 신임이 매우 두터웠었다. 이번에도 그의 승천 직전 마지막으로 그녀를 찾아온 분이 바로 20년 전에 옛날 상사였었던 것이다. 또 전주대학병원에 가니 뜻밖에도 옛날 군에서 길러낸 제자가 수간호원으로 있어서 큰 위로요 기쁨이었다. 그녀는 70평생 너무나 건강했고 다만 말년에 좌골신경통으로 다소 불편했는데 최근에 소화가 잘 안되어 병원을 출입한 것이 결국은 췌장암으로 판명되었던 것이다. 7시간에 걸친 대수술, 70일에 걸친 입원생활 그리고 모든 비용이 700이 넘는데도 여러분의 협조로 부족 없이 처리됐으니 이처럼 7의 숫자는 하나님이 간섭하신 표시라고 받아진다. 여호와 이레로 좋은 의사와 좋은 친지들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셔서 그녀의 최후를 만족스럽게 장식하게 되니 참으로 큰 은혜였다. 그녀는 수술실에 요한복음 5장 24절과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을 암송하고 들어갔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우리는 만일의 경우라도 결코 의사나 간호원을 원망 안 할 것을 다짐했다. 병원에서는 이와 같은 환자의 절대 신뢰에 최고로 대우해 주셨으니 전주병원에서 대천병원까지 의사가 동행했고 태천서 집까지도 의사가 따라주셨다. 장지까지도 서울 계신 의사 되신 분이 따라주셨는데 이는 우리의 의원 되시는 예수께서 환자 죄인을 끝까지 동행해 주시는 실물 교훈이었던 것이다. 여보 미안해. 다 용서했어요. 미운 사람 없어요가 그녀의 유언이었다. 여러분의 기도에 감사한다.